하랑아, 일어나. 집에 가야지. 눈 떠봐. 눈을 떠, 눈을 떠, 힘내. 눈을 떠 크게. 어, 그렇지. 눈 감으면 안 돼. 눈 감으면 지는 거야. 눈을 떠, 더 크게. 그렇지. 눈 떠, 눈 떠, 힘을 내. 눈꺼풀을 이겨내. 하랑아, 봐봐, 아빠 봐봐. 하랑아, 봐봐, 봐봐. 눈을 크게 떠봐. 봐봐. 아빠를 보고 눈을 크게. 안 돼, 안 돼. 감으면 안 돼, 감으면 안 돼. 크게, 크게, 눈 크게. 한번 힘내봐, 하랑아. 못하겠어? 눈 크게 못 뜨겠어? 크게 떠봐, 크게 한번. 눈이, 눈꺼풀이 너무 무거워? 눈꺼풀이 무거워? 하랑아, 가자, 이제. 가, 가자.